자, SK이터닉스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이선생입니다. 자, 이번 시간 이 SK이터닉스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에 앞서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시청자분들 우리 손가락 조금씩만 움직여서 요 구독하기 하고 요 좋아요, 자, 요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 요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영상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지금 현재 장중이기는 합니다만 오늘 같은 경우 장중 최고 27%까지 좀 상승을 해줬고 지금 같은 경우 23% 정도 이렇게 상승을 해주고 있는 이런 모습이 좀 나오고 있는데, 자, 먼저 이 SK이터닉스, 자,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시다시피 바로 이렇게 인적 분할이 된 회사죠. 자, 바로 이 SKDND 회사에서 인적 분할이 된 회사인데, 자, 기본적으로 이 SKDND 회사 같은 경우는 친환경 사업과 부동산 사업, 이렇게 친환경 사업과 부동산 사업, 자, 이 두 가지의 사업군을 좀 운영을 하고 있는 회사인데, 이 친환경 사업을 지금 인적 분할로 떼내서 상장을 시킨 회사가 바로 이 SK인터닉스라는 회사가 된다라는 거예요. 자, 일단 기본적으로 자, 이 SK인터닉스 같은 경우는 섹터적인 부분으로 보게 됐을 때는 솔직히 좀 약한 거는 사실입니다. 자, 그런데 기본적으로 자, 이렇게 SK라는 이름을 좀 들고 있는데 시총을 보시면은 시총이 지금 4천억밖에 되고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이 구간에 대해서 지금 대주주 지분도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은, 자, 이쪽에 보시면은 자, 대주주 지분이 지금 34%를 지금 이렇게 가지고 있죠. 자, 이 말은 지금 바꿔 말하게 되면은 유통되고 있는 <coughs> 아, 죄송합니다. 자, 유통되고 있는 주식 수량은 66%가 된다는 소리인데, 지금 현재 이렇게 상장이 돼 있는 거는 총 2556만 주. 자, 이 중에서 66% 이렇게 빼고 나면은 뭐 대략적으로 뭐 한 1600만 주 정도? 지금 현재 유통되고 있는 주식 수량이 대략적으로 1600만 주밖에 이렇게 안 되고 있다라는 그런 상황이라는 거예요. 자, 일단 여기에 대해서 이런 뭐 재료적인 부분을 솔직히 좀 제외를 한다고 하더라도, 자, 기본적으로 이런 네임밸류, 자, 이런 네임밸류에 비해서는 현재 시총이 현저하게 좀 낮다라는 겁니다. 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이터닉스 같은 경우는 인적 분할이 된 회사예요. 자, 기본적으로 이런 물적 분할 같은 경우는 시장에서는 이렇게 악재로 좀 받아들입니다. 악재. 자, 기본적으로 어떤 사업군을 떼느냐에 따라 갖고 보통 통상적으로 좀 달라지지만, 통상적으로는 이렇게 좀 악재로 좀 그 시장에서는 좀 받아들인단 말이에요. 자, 예를 들어 갖고 예전에 그 LG화학 같은 경우, 자, 이 LG화학 같은 경우는 예전에 2차전지 사업을 같이 병행을 좀 하고 있었습니다. 자, 개인 투자자들이 이 LG화학에서 2차전지 사업을 하고 있으니까 이 종목에 지금 투자를 하게 됐는데, 이 LG화학에서는 어떻게 했어요? 자, 물적 분할을 감행하면서 바로 이 2차전지, 이 2차전지의 사업군을 떼내면서 바로 LG 에너지 솔루션을 상장을 좀 시켰죠. 자, 그러면은 기존의 2차 전지를 보고 이 LG화학에 투자했던 우리 개인 투자자들 어떻게 됐습니까? 자, 낙동강 오리알 됐다는 거예요. 왜? 이 LG화학에서 100%의 지분을 가지고 있는 자회사로 LG 에너지 솔루션을 상장을 시켜버렸으니까. 자, 그런데 이렇게 물적 분할과는 반대로 이런 인적 분할 같은 경우는 자, 시장에서는 호재로 받아들입니다. 호재. 자, 왜 그러냐. 자, 주주분들의 권익 보호를 위해서 분할되는 회사의 이런 지분. 자, 이런 지분을 나눠주기 때문이란 말이에요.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 SK이터닉스 이 종목이 앞으로 무조건적으로 이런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근거와 거기에 대한 제가 예시까지 좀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 자, 먼저 많은 분들은 알고 계시겠지만 저 이선생 부티크에서 10년간 활동을 했다고 말씀을 좀 드렸어요. 자, 그런데 제가 지금부터 곧 작전이 시작이 되는 이런 세력주한 종목만 간략하게 소개시켜드리고 설명 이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세력주라는 거는 주가가 이렇게 막 상승하고 있을 때, 자, 이런 구간에서 추격 매수로 진입하시면은 계좌 녹아내립니다. 자, 기본적으로 세력주라는 거는 주가가 이렇게 상승하기 전 구간인 이런 구간에서, 자, 이런 구간에서 세력들과 함께 매수를 좀 진행해야지만이 기본적으로 이렇게 큰 수익을 좀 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세력주라는 거는 위험성이 큰 만큼 나한테 이렇게 큰 수익도 좀 줄 수가 있지만, 반대로 내가 이렇게 높은 자리에서 살 자리와 팔 자리를 구분 못하고 잘못 진입하게 되면은, 자, 이런 수익은커녕 엄청난 손실을 안겨주는 양날의 검과 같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제가 지금부터 소개시켜드릴 이 세력주 같은 경우는 세력들의 매집기간이 무려 8년간이나 지속을 했고, 여러분들이 우려하는 그런 비상장 주식이 아닌 지금 코스닥에 상장이 좀 되어 있어요. 자, 지금 현직으로 활동 중인 선수한테 들어온 정보고, 제가 이 종목을 받고 제가 직접 차트 확인하고 제가 직접 차트 분석까지 완벽하게 끝내놨습니다. 자, 이 종목 제가 매수가부터 시작해서 목표가 비중까지 싹 다 잡아놨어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 변수는 좀 생길 수가 있겠지만 제가 잡아놓은 매수가와 목표가 기준 예상 수익률은 정확하게 448% 나와요. 자, 그런데 이 수익률이라는 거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좀 변동이 좀 될 수는 있죠. 자, 그렇지만 최소한 보수적으로 잡아도 자, 300% 이상은 무조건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자, 위쪽에 보시면 전화번호 나와 있습니다. 589-367 하나번호로 자, 이렇게 세력주, 자, 세 글자만 문자 주시면 제가 단톡방 안으로 초대를 좀 드릴 건데, 제가 이 방 안에서 종목에 대한 자세한 설명과 매수 매도의 타점, 그리고 앞으로 나올 이런 이슈까지 정리해놓은 자료를 먼저 발송해드리고 제가 이 방 안에서 실시간으로 소통하면서 잡아드리도록 할게요. 자, 기본적으로 돈 받고 진행하는 거 아닙니다. 2024년도 여러분들의 주식 계좌를 바꿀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입니다. 영상 잠깐 정지하시고 위에 있는 번호 589-367 하나번호로 자, 이렇게 세력주, 자, 세 글자만 문자 남겨주신 다음 무조건 참여하셔서 자, 이렇게 돈만 벌어서 그냥 나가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SK이터닉스 종목 한번 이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기존의 인적 분할을 좀 진행했던 회사들이 몇 개가 있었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로 코엘패션이라는 그 회사가 좀 있었는데, 이 코웰패션 같은 경우 보시면은 인적 분할 발표를 하고 난 이후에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런 엄청난 좀 급등을 좀 만들어냈고, 또 다른 회사 STX 같은 경우도 인적 분할을 좀 감행을 했었죠. STX도 살펴보시게 되면 인적 분할 발표 이후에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런 엄청난 급등을 좀 만들어냈어요. 자, 그리고 나서 마지막으로 이수화학이라는 종목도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은 이수화학 역시 인적 분할 발표 이후로 지금 이 구간부터 해서 자, 여기까지 엄청난 이런 상승이 좀 나왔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SK 이터닉스를 분할한 이 SK D&D, 이 SK D&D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1월 달에 인적 분할을 발표를 하고 나서 자, 상승을 한 게 아니고 오히려 이런 지금 하락을 좀 만들어냈다는 거예요. 자, 지금 이 구간에서 첫 번째 이유가 나왔습니다. 자, 만약에 이 SK D&D 측에서 인적 분할 발표 이후에 주가가 이런 하락이 아닌 주가가 이런 상승이 나왔다고 하면은 당연히 이쪽에서 인적 분할이 되는 이 이터닉스 쪽에서 관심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이터닉스의 시장에 관심을 떨어뜨리기 위해 가지고 자, 이 구간부터 해서 이런 의도적인 좀 하락을 좀 만들어냈고, 자, 결과는 사실상으로 이렇게 이터닉스가 상장을 했을 때 당시에 이 상장 사실을 모르고 있었던 주주분들께서 거의 태반이셨다는 거예요. 자, 왜 그러냐? 세력들 입장에서는 개인 투자자들이 <coughs> 죄송합니다. 자, 개인 투자자들이 종목으로 이렇게 안 들어와야지만이 주가를 상승시키기 원활하기 때문이란 말이야. 자, 보통 주식시장에서의 공식이 뭐냐? 자, 이렇게 기본적으로 잘 올라가던 종목들도 이런 구간에서 지금 개인 투자자들이 올라타게 되면은 주가가 이렇게 하락이 나옵니다. 왜 그럴까요? 자, 기본적으로 주가를 세력들이 이렇게 세력들이 끌어올리는데 개인 투자자가 많으면 어떻게 돼요? 자, 이렇게 올라가면서 지금 계속해서 개인 투자자들이 이런 구간에서 계속 매도를 한단 말이야. 올라가는 중간에 계속해서 쉴 새 없이 개인 투자자들의 이런 수익 실현 매물들이 쏟아져 나오기 때문에 얘네들 입장에서는 그냥 밑빠진 독에다가 물 붓는 격이란 말이에요. 자, 그럼 예시를 하나 볼게요. 자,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 같은 경우에 보시게 되면은 시장에서 상대적으로 좀 덜 관심을 받으면서 이수화학에서 인적 분할이 좀 됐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세력들 입장에서는 주가를 이렇게 끌어올리기가 쉽기 때문에 자, 주가를 이렇게 끌어올려줬어요. 자, 그런데 이런 구간에서 어떻게 됩니까? 자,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이제 올라타신단 말이야. 자, 개인 투자자들이 올라타면서 주가를 끌어올리기가 더 이상 힘들어지기 때문에 어떤 방법을 택했습니까? 자, 주가를 밑으로 급락을 시키면서 개인 투자자들을 다 털어내고 나서 자, 이 구간에서 다시 한번 물량을 좀 매집을 하고 난 이후에 어떻게 됐다?
자, 다시 한번 이런 상승을 좀 만들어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SK이터닉스 마찬가지로 지금 같은 상황이라는 거예요. 자, 상장됐을 때 당시에 상대적으로 이렇게 시장에서 전혀 주목을 받지 못했었기 때문에, 자, 분봉으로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은 9시 땡 치자마자 바로 이렇게 장 시작과 동시에 따상을 좀 만들어냈고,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뭐 24%까지 좀 상승을 좀 해주면서 오늘 아무래도 뭐 이렇게 상한가로 좀 문을 좀 닫을 가능성이 좀 커 보이기는 한데, 결론적으로 이렇게 주가를 끌어올리기 지금 과정 자체가 쉬워졌기 때문에 이런 상승이 좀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이 SK 이터닉스의 위치가 어디 자리다? 자, SK 여기 어디야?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로 딱 예시를 잡아드리면은 한 요 정도 자리라고 좀 생각을 좀 해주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앞으로 이렇게 주가를 끌어올리고 나서 개인 투자자들의 관심을 받게 되면은 주가 밑으로 빠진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SK이터닉스 역시 앞으로 상승할 구간이 아직은 한참 남아있다라는 말씀입니다. 자, 어떤 말씀이신지 아시겠어요? 자, 그래서 일단 이런 기본적인 분석이 힘드셔가지고 내 스스로가 이런 타점을 잘 못 잡으시는 우리 주주분들을 위해서 자, 관련된 소식들 이렇게 빠르게 빠르게 넣어드리면서 제가 우리 주주님들의 이런 매수 매도의 타점을 실시간으로 잡아드리기 위해서 이 SK 이터닉스의 주주방을 개설해서 제가 운영을 하고 있는데, 자, 제가 이 방 안에서 제가 직접적으로 우리 주주님들과 소통을 하면서 이 타점 역시 실시간으로 좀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빠르게 이렇게 주주방에 참여하신 다음에 이 타점과 이 정보, 이 두 가지는 좀 반드시 좀 받아 가시라는 겁니다. 자, 위쪽에 보시면 전화번호 나와 있습니다. 589-3671번, 옆에도 보시면 나와 있죠. 589-3671번으로 자, 이렇게 이터라고 두 글자만 문자 주시면은 제가 자료를 먼저 하나 넣어드릴 텐데, 기본적으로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이 SK 이터닉스의 매수가 목표가 잡아드렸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이 SK 이터닉스가 앞으로 나올 수 있는 시나리오를 plan A, plan B, plan C, 제가 이렇게 세 가지 시나리오에 각각에 맞는 자, 이런 대응 전략까지 모두 다 안쪽에 넣어놨기 때문에 단순하게 이 내용만 확인하셔도 충분히 많은 도움이 좀 되신다는 거예요. 자, 마찬가지로 이 해당 자료 받아가시는 방법, 위에 있는 번호 589-3671, 옆에도 보시면 나와 있죠. 589-3671, 아래도 나와 있습니다. 589-3671번으로 자, 이렇게 이터라고 두 글자만 문자 주시면은 제가 이 해당 자료와 함께 이 SK 이터닉스 주주방 입장 링크와 입장 코드 이렇게 넣어드리도록 할 테니까 요거 타고 그대로 요렇게 입장만 하시면 되시는 겁니다. 모두 아시겠죠? 자, 영상을 여기까지 시청을 해주신 우리 주주님들을 위해서 제가 우리 여러분들의 그 매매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제가 직접 만든 이 교육 자료를 좀 배포를 좀 해드리도록 할 텐데요. 일단 이 교육 자료 같은 경우는 우리 구독자님들, 자, 우리 구독자님들만 좀 가지고 계셨으면 좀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 교육 자료 받아보시면은 최소 못해도 10번, 최소 못해도 10번은 좀 정독을 좀 해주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교육 자료 같은 경우는 어떤 내용으로 좀 구성이 되어 있냐면은 첫 번째 캔들의 기초 강의, 두 번째 이동평균선의 기초 강의, 그리고 세 번째 거래량의 기초 강의, 네 번째 추세 패턴의 기초 강의, 다섯 번째 각종 보조지표의 이해, 그리고 마지막으로 HTS, MTS 설정, 이렇게 총 6개의 목차로 좀 나눠져 있는데, 자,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이 6번 목차에서 제가 여기 나와 있는 이 신호검색, 자, 신호검색과 그리고 나서 이 검색기, 이 신호검색과 검색기를 제가 선물로 좀 넣어놨는데, 신호검색은 말 그대로 여러분들 그 매수 신호인 화살표입니다. 화살표. 그리고 이 검색기 같은 경우는 이 화살표를 잡아주는 이런 검색기인데, 자, 일단 화살표 같은 경우 발생된 종목을 좀 예시를 좀 보게 되면은, 자, 먼저 이렇게 신성 델타테크라는 종목이 지금 아래쪽에서 지금 확인되시죠? 자, 이 구간에서, 자, 이 구간에서 이렇게 화살표가 발생이 되고 난 이후에는 지금 주가가 얼마나 올라갔습니까? 대략적으로 한번 보게 되면은 뭐 대충 계산해도 지금 한 490% 정도 이렇게 상승을 해준 모습을 좀 확인할 수가 있고, 제주반도체 역시 지금 아래쪽에서 확인되다시피 화살표가 발생이 되고 난 이후에 지금 보시면은 뭐 대략적으로 한 600% 정도 상승한 모습을 좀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는 화살표가 잡히긴 했는데 조금 일찍 잡혔죠. 좀 일찍 잡혔지만 그래도 결론적으로 이 구간부터 만약에 매수를 해서 해당 종목을 보유하고 있었다라고 하면은 지금 몇 프로입니까? 이거 1114%. 그리고 뭐 마지막으로 이런 파워로직스. 자, 파워로직스 같은 경우도 한번 보시면은 지금 이 구간에서 화살표가 발생이 됐죠. 자, 이 구간에서 이렇게 화살표가 발생이 되고 난 이후에 보시면은 지금 몇 프로 상승했습니까? 지금 이쪽에서 뭐 대략적으로 봐도 한 180%, 한 170%, 180% 정도 이렇게 상승을 한 모습을 확인을 좀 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자, 기본적으로 여기서 이렇게 발생이 되는 이 화살표의 원리 같은 경우는, 자, 세력의 이런 매집이 이제 거의 끝이 나가지고 본격적으로 이제 상승을 하면서 큰 시세를 내기 직전에 나오는 세력들의, 자, 이런 물량 테스트, 자, 이런 물량 테스트 구간을 잡아주는 이런 화살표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이런 화살표가 발생이 되는 종목이 그렇게 많이 발생이 되진 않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뭐냐, 이 화살표가 이렇게 주가가 이제 상승을 하기 시작을 하는 이런 초입 구간에서 지금 발생이 된다라는 거예요. 자, 보시면은 지금 뭐 신성 델타테크부터 한번 살펴보시면은, 자, 이런 식으로 지금 보시게 되면은, 자, 이런 식으로 지금 고점이 아닌 저점에서 이렇게 화살표가 지금 계속해서 발생이 되고 있는 모습을 확인을 하실 거예요.
세력들이 물량 테스트를 하는 이런 화살표인데, 이런 게 만약에 이런 구간에서 발생을 하게 되면은 그거는 엉터리인 거지, 그거는. 맞죠? 자, 그런데 지금 이 화살표 같은 경우 발생되는 종목을 찾기 위해서, 자, 우리가 수많은 종목들을 하나하나 클릭하면서 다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이 화살표를 찾아주는, 자, 이런 검색기까지 해서, 자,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그 교육 자료 안에서 같이 이렇게 선물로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자, 우리는 주식, 이 주식을 계속해서 해야 되고, 그리고 나서 이렇게 돈도 좀 벌어야 되잖아요. 그쵸? 자, 그래서 제가 이 교육 자료, 자, 이 교육 자료를 이렇게 무료로 좀 배포를 좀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의 매매에 많은 좀 도움이 되셨으면은 좋겠습니다. 자, 이 해당 자료 받아가시는 방법 위쪽에 보시면 전화번호 나와 있습니다. 자, 요렇게 교육 딱 두 글자만 문자 주시면은 제가 이렇게 문자 주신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순차적으로 이렇게 한 분 한 분 이렇게 무료로 이렇게 순차적으로 배포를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아무 조건 없이 그냥 드리는 거니까 그냥 편하게 받아가신 다음에 사용만 하시면 되시는 거예요. 모두 아시겠죠?